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티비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티비를 응원해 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일가가 새롭게 시작한 암호화폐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사업은 정치적, 경제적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트럼프 일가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라는 이름의 암호화폐 벤처를 출범시켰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이 굉장히 묘합니다. 바로 이천이십사 년 대선을 두 달 앞둔 상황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은 재임 시절 암호화폐에 대해 굉장히 비판적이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트위터를 통해 암호화폐는 돈이 아니며 그 가치는 실체 없는 공기에 기반해 매우 불안정하다고 말하기도 했죠. 또 암호화폐가 마약 거래 등 불법 활동을 촉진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을 앞두고 그의 입장이 확 바뀌었습니다. 그는 암호화폐를 미래 핵심 요소로 보고 있으며 심지어 자신의 대선 캠페인에 암호화폐 기부를 받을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사실 암호화폐 산업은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에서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 주요 업계 중 하나로 암호화폐의 우호적인 후보를 당선시키기 위해 일억 칠천만 달러 이상의 자금을 모금했습니다. 우리 돈으로는 이천삼백억 원 정도 됩니다. 트럼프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자신의 선거 캠페인이 암호화폐 기부를 받겠다고 발표하며 암호화폐 커뮤니티의 지지를 얻겠다는 의지를 보였던 것이죠. 무엇이 트럼프의 생각을 이렇게 바꿔놓은 것일까요? 바로 자신이 판매한 엔에프티 카드 덕분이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삼 년 자신의 이름을 내건 엔에프티 카드 판매로 약 칠백이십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엔에프티 카드는 트럼프가 다양한 캐릭터로 등장하는 디지털 트레이딩 카드로 그의 지지자들 사이에서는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Hello, everyone. This is Donald Trump, hopefully your favorite president of all time, better than Lincoln, better than Washington, with an important announcement to make. I'm doing my first official Donald J. Trump N F T collection right here and right now. They're called Trump Digital Trading Cards. These cards feature some of the really incredible artwork pertaining to my life and my career. It's been very exciting. You can collect your Trump digital cards just like a baseball card or other collectibles.
이러한 성공은 트럼프가 암호화폐 가능성을 재평가하게 만든 중요한 계기가 되었고, 그 결과 트럼프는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관심을 더욱 키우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렇다면 트럼프 일가가 세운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이 어떤 회사인지 궁금하시죠? 이 회사는 탈중앙화 금융, 즉 디파이를 채택한 암호화폐 벤처 기업으로 미국 달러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전체 토큰의 육십삼 퍼센트는 공공에 판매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트럼프 일가와 내부자들이 보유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사업에는 여러 가지 논란이 따르고 있습니다. 일단 윤리적인 문제가 가장 큰데요. 대선을 앞둔 시점에서 트럼프가 가족 사업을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하는 것이 과연 적절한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만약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 권한을 갖게 될 텐데, 이게 그의 사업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는 거죠. 게다가 보안 문제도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암호화폐 벤처 기업이 해커들의 주요 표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최근 그의 며느리 라라 트럼프와 딸 티파니 트럼프의 X 계정에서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가짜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게시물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이 프로젝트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는 증거겠죠. 결국 이 모든 상황은 트럼프의 대선 캠페인과 맞물려 돌아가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을 세계 최고의 암호화폐 강국으로 만들겠다고 선언하며 대통령으로 재선될 경우 자신의 사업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하려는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과연 이 사업이 대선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암호화폐 산업에는 어떤 영향들을 가져오고 그로 인해 발생할 윤리적인 논란은 또 어떻게 전개될지 시청자 여러분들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관련된 소식이 나오는 대로 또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